제가 이제 경제를 전공으로 하는 사람이지만 그거를 내용으로 막 들어가면 길을 잃어요. 예를 들면 백이십 원, 그 커피값 백이십 원 문제도 저는 아, 이재명이라는 분의 어떤 그 사람됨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해요.
네. 사람들.
그분이 경제를 모르고 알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람됨이 이런 거예요. 자영업자들 앞에 가면, 소상공인들 앞에 가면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얘기해요.
음.
그리고 다른 곳에 가면 소상공인들 때문에 당신들이 못 사는 거다. 원가가 백이십 원밖에 안 된다. 뭐 이런 얘기를, 그러니까 그때 그때 자신에게 유리한 방식으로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소상공인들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는 거죠.
음.
우리 앞에 오면 간이라도 빼줄 것처럼 막 하다가 딴 데 가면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.
네.
그러니까 이분은 자기 마음속에 중심이 없는 사람이에요. 중심이 있다면 단 하나, 그때그때 나한테 유리한가? 이거밖에 없어요.
아, 그때그때 다르다.
그러니까 이번에 거북섬 얘기도 마찬가지죠. 거북섬이 지금 거기 막 자살하신 분도 나올 정도로 굉장히 폐허 유령 도시가 됐는데, 이분은 거기다 자기가 뭐 그 서핑하는 거를 계약을 인허가를 엄청 빨리 해줘서 거기를 계약을 이뤘다 이러면서 자랑을 엄청 했잖아요.
예. 네.
자랑을 엄청 했는데 그 주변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챙겨볼 생각도 안 했던 거죠.
음.
그러니까 지금 그때는 자기가 이 자기가 자랑을 한번 하는 거 그 용도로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동네에 계신 분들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.
네.
자기 자랑 한번 하겠다고. 그러니까 이분은 이분의 아주 그분의 정치 들어온 다음에 그분의 궤적을 보면 단 한 가지의 원칙만 있어요.
예.
내가 사는 거. 그 말 하나하나를 따지는 게 제가 별 의미가 없어요. 다 틀린 말인데 그거는 의미가 없어요.
네.
왜냐하면 그것을 하나로 꿰는 말은 아생연후 실용입니다.
음.
남, 내가 사는 게 제일 중요하고 나라야 어떻게 됐든 말든 자영업자나 어떻게 됐든 말든 남의 마음을 다치거나 말거나 내가 사는 거 아생연후 실용.
아생연우시래요. 예.
실용은 나한테 유리하냐.
음.
그것만 있어요, 그분은. 그래서 저는 그 토론회를 보면서 어떻게 저런 사람이 저 자리까지 왔을까.
예. 음.
그런 그 한탄이 있습니다.